오빠 뒤에 있는 게 누구예요? 아, 진짜. <laughs> 하지 마세요. 재미없어요. 아무도 없습니다.
유닛 이름 안티 민초단 어떤가요? 안티라는 말이 썩 좋게 와닿지 않네요. 안 쓰겠습니다. 좋은 아이디어 감사합니다. 쓰진 않을 거예요.
왜 그래? 수빈아, 나 지금 수업 중인데 목소리 좀 낮춰줘. 뭐야? 볼륨을 낮추세요. 핸드폰 볼륨.
연준, 너 뚱뚱해. 저 안 뚱뚱해요.
이런 댓글 쓰실 때 자아성찰 한번 하고 쓰십시오, 여러분. 이런 말 쓰는 거 아니에요.
그런 말을 어디에서 쓰지 마십시오. 좋지 않습니다.
볼빨간 사춘기? 사춘... 아 뭐야, 아 진짜 아, 읽을 뻔했네. 뭐야, 이상한 말 하지 마요. 사춘이랑 볼을 왜 빨아요?
닉네임이 빅히트의 노예예요.
아!
어떤 이런 일이.
저희도요.
조용히 해! 조용히 해. 아니야.
제가 볼 때 지나서 추억이에요.
이거 뭐냐? 미쳤네.
이거는 I don't care 하면 돼요, 그냥.
음, 아 그렇긴 한데 선 넘지 마세요.
음.
오오삼은 처음에 들었을 때부터 좋았어. 근데 구사삼은 처음에 들었을 때 내 귀를 의심했어. 올롤롤롤롤롤롤롤 이거 듣고 드디어 회사가 우리를 우리로 실험을 하는구나 이 생각을 했었는데 구사삼이 제일 잘 될 줄 몰랐지.
연주는 이미 완벽하니까 마음 아프게 하는 말은 듣지 마. 저는 진짜 괜찮거든요. 저는 신경 안 쓰는데 같은 업계 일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상처 많이 받으시고 많은 아티스트 분들께서 모니터링 다 하시거든요. 그냥 생각을 끝나셔도 되는 걸 굳이 적어서 아티스트 분들께 상처받는 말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못한 게 아니라면 뭐 안 좋은 얘기를 들어서 마땅할 분들이 아니시거든요. 존중해주세요.